가방을 만들고 남은 짜투리 실을 활용해 마크라메 벽장식을 만들어 봤습니다. 색상은 5가지 이하로 사용하시고 각각의 매듭을 연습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사용한 우드봉은 가로 40cm입니다. 350cm의 실 두 줄을 반으로 접어 머리매듭 해줍니다. 실을 조금 아끼고 싶으시다면 가운데 두 줄을 짧게 해주는데요. 짧은 쪽이 70cm이고 긴 쪽이 280cm입니다. 평돌기 매듭 해주세요. 끝나는 부분의 마무리는 여러가지 방법으로 할 건데요. 제가 영상에서 소개하는 방법 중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. 어떤 걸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아래로 축 늘어지는 실은 평상시에 자주 사용하시는 한 매듭으로 묶어주세요. 200cm의 실 두 줄을 반으로 접어 머리매듭 해줍니다. 실을 조금 아끼고 싶으시다면 가운데 두 줄을 짧게 해주시는데 짧은 쪽이 50cm이고 긴 쪽이 150cm입니다. 평매듭 해주세요.
실 끝에 올이 자꾸 풀리신다면 저처럼 한 매듭으로 묶어두세요. 평매듭 해주세요. 400cm의 실 4줄을 반으로 접어 머리매듭 해주세요.
실을 한 줄 추가해 평매듭 해주세요. 매듭이 자연스럽게 됐는지 앞쪽도 틈틈이 확인해주세요. 400cm의 실 두 줄을 반으로 접어 머리매듭 해주세요. 좌우 반 나선 감기 해주세요.
나선 감기 10단 해준 후 앞뒤를 한번 비틀어주세요. 20cm 안팎의 짜투리 실 5줄을 머리매듭 해줍니다.
세 줄 닦기 해주세요. 로프 매듭으로 마무리해줍니다. 제가 사용한 우드링은 바깥쪽 지름이 4cm입니다.
마무리하고 남은 실이 보기 싫으시다면 본드를 이용해 붙여주셔도 됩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방법은 아니라 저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로프 매듭 해주세요. 500cm 실 두 줄을 반으로 접어 머리 매듭 해주세요. 평돌기 매듭 해주세요.
우측에도 똑같이 해주시고 로프 매듭으로 서로 묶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해준 매듭은 아래쪽으로 늘어뜨리거나 위로 올리셔도 상관없습니다.
여러분, 빠빠이. 다음에 또 봐.